안녕하세요. 네이버 불교용품 전문점 불교용품을 다 모았다 붓다모아입니다. 오늘도 연이어서 이 금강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강 전에도 말씀드렸었죠. 다이아몬드. 그래서 변하지 않는 진리를 뜻한다. 그리고 깨달음을 뜻한다. 그래서 이 금강저는 번뇌를 없애고 깨달음으로 이끄는 그런 법구다라고 저희가 정리를 했었죠. 제가 가지고 온 이 금강저는요, 전에 있었던 것과 다르게 약간은 좀 골동품 같은 그런 느낌이 있는 그런 금강저입니다. 만듦새가 아주 디테일해요. 그런데 약간 진짜 골동품 같은, 이게 장난감 같지가 않잖아요. 보니까 진짜 법구처럼 생긴 그런 표면 마감. 하지만 상당히 고급스러워 보인다. 사이즈도 손바닥 위에, 이제 제 남자 손 기준입니다. 손바닥 위에 이렇게 올려질 수 있도록 만들어진 그런 아담한 사이즈입니다. 장식하기에도 부담이 없고요. 보이지 않는 서랍이나 이런 곳에 넣어두셔도 문제가 없습니다. 이외에 다른 다양한 금강저가 저희 붓다모아에서 판매 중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에 붓다모아 검색해주세요. 저희는 항상 영상으로 정진하는 그런 붓다모아 불교 용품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